하나 더. 도망쳐. 오?
됐어요. 보행택들 파괴했어요.
네.
자에게 손실을 입히고.
58% 별로 안 찼네. 레벨도 별로 안 올랐잖아. 다른 쪽으로 가볼까요? 조금만 더 올리면 메인 퀘스트 마저 진행할 수 있으니까 네소스로 가보자. 가자. 뭐 이거 죽는 거 아니야? 다행이다. 어여, 뭐야. 아니, 아, 여기 전기 같은 게 흐르는군요. 죽어버렸네. 뜬금없이 데미지 받길래 뭔가 했네. 야, 나 저기 가야 돼. 이미 퀘스트 진행 중인 건가?
No, 그렇게 마음대로 와서 땅을 파시겠다?
그렇군.
누가 그들을 막을까요?
아, 여기에 원 안에 3명이 들어있으면 되는구나, 사람들이. 친구야, 들어와.
어머, 뭐야 이거. 오, 왠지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이 자식. 이런 거였군. 야, 뭐냐? 원 안에 나밖에 안 들어와 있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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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오케이. 친구도 요 안에 좀 들어와 줬으면 좋겠는데. 퀘스트가 너무 늦게 끝나네요. 그러니까 안에 사람이 많이 들어와 있을수록 빨리 진행되는 것 같은데.
아유, 착륙선을 확보했어요. 늘 갖고 싶었는데.
오오오오. 뭐야. 사방팔방 다 떨어지잖아.
야, 그거 내 거거든?
아니, 저는 깬 걸로 안 쳐주나요?
대체 왜 저런 짓을 하는 거죠?
장난꾸러기 고스트에게 중장비를 맡기겠냐고요?
아니네.
대답은 아껴두죠.
깬 걸로 쳐주네. 눈의 선지자. 어? 퀘스트 하나만 더 깨면 되겠다. 좋은 아이템들을 얻었군요.
100, 111. 분해할까? 아, 근데 얘가 더 멋있어서 얘 끼고 싶은데. 어머. 다음 공개 퀘스트 여기 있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 좀 갈 데가 많다. 둘 다 희귀 장비. 안전장치 있는 데로 가자. 우리 귀여운 안전장치 한번 보고 가자고. 레벨업! 좋습니다. 이거 퀘스트 하나 깨고, 뭐야, 바로 시작해버리네.
승무원 여러분, 주의 바랍니다. 에테르 집약도가 높은 몰락자 함선이 다가옵니다.
야, 이거 뭐냐? 내려버렸네.
몰락자가 서비터에게 힘을 얻고 있어요.
좋지 않은데요? 막아주세요.
알겠어요. 어머, 내리면 안 돼. 어우, 고속이동까지 아주. 이거 하나 장만하고 싶은걸?
우리가 화를 돋궜어요.
터무니없는 소리 마세요. 기계는 화를 내지 않아요.
<laughs> 기계는 화를 내지 않아요. 뭐야? 내렸어야 됐구나.
맛이 어떠냐? <laughs> 서비터 때문에 인지 능력이 있는 기계 전체가 나빠 보이네요.
죄송하지만 그건 불가능해요. 전 언제나 좋아 보이니까요.
뭐라고? 너무 귀여워버리고. 야, 이거 타고 딴 데도 갈 수 있어? 짱 좋네 이거. 오케이. 내리자고. 안전장치 안녕?
칸님이 말씀하신 대로요. 연구를 도울 수 있어 기쁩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 전설 조각, 극소량, 극소상 데이터 격자. 저격총이네. 근데 방어력이 높긴 한데 어차피 이런 거 레벨도 안 돼서 끼지도 못하니까. 와, 이런 게 있었군요. 평판 증가. 아니, 이거 평판 증가해서 뭐 하는데?
행운을 빌어요.
고마워요. 한 번만 더 깨면 돼 이거. 마지막 하나 깨고 메인 퀘스트 하러 가자.
7874A 노드 접속. 손상. 7874B 노드 접속. 손상. 7874C 노드 접속. 손상.
저기로 가면 되죠. 잠깐이나마 탈 것의 맛을 봐버렸더니 계속 타고 싶네. 언제까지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 다닐 거야?
뭐야, 생각보다 먼데? 너무? 고가치 표적이 도망쳤습니다. 오케이, 이런 퀘스트 하러 온 거 아니고 공개 퀘스트 깨서 뭐가 나오나 보자고. 왠지 여기 들어가면 데미지 입을 것 같은데요? 어? 아닌? 아, 맞네. 어우, 야. 야, 장관이네. 33초. 좋아, 좋아. 아니, 여기에 또 이 탈 것이? 와우, 신나버리고. <laughs> 근데 웃긴 게 벽에 부딪혀도 체력이 다네요.
목소리가 들리시는 분께 경고합니다. 기갑단 구조물 접근 중. 첩보 관련 목표를 수행 중일 확률이 85%입니다.
그렇군요. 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여기선 아무 정보도 수집 못할걸요.
아, 근데
기갑단의 첩보작전이라고요?
총이 구려.
역설적이네요.
파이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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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짱 아프잖아.
이 안, 밖에 나가야 되는구나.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잠입자 사이온을 어떻게 잡아, 임마. 그리고 방패가 있는데. 어머어머. 나중은, 야, 너무 센데요? 추천 전투력 110이잖아. 2분 52초 내로 두 마리 더 잡아야 되는데. 야, 방패병 어떻게 해야 되냐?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뭔가 아닌 것 같아. 나와. 나 죽는다.